어두운 밤 잘 주무셨겠지요?
네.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누가복음 5장 27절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음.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 28절. 그 후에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나를 쫓으라 하시니 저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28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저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나 좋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라고 좀 정해봤습니다. 아마 개역 개정판에는 쫓으니라가 아니고 따르니라 라고 그렇게 아마 말씀이 되어 있을 겁니다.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라는 표현에 여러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의 요청에 즉각 따라 나섰다고 했으니 모든 짐을 챙겨가지고 앉은 채로 미적거리면서 겨우 나가지는 않았을 텐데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라는 번거로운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일까? 그냥 쫓아가니라만 해도 일터를 버리고 일어나서 스스로 따라 나선 줄을 다 알 텐데 표현 한번 복잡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말 한마디에 모든 삶의 기반이 되는 일터를 그렇게 쉽게 버리고 일어날 수 있었을까 하는 의구심도 생겼습니다. 그 당시 세금을 징수하는 자들은 단순히 로마의 압박의 도구의 노릇도 하였지만 자신들을 위하여 사람들을 희생시켜가면서 치부하는 착취자였습니다. 그러므로 로마 사람들의 지배 아래 이 직책을 맡은 유대인은 국가의 명예를 배신하는 자로 여겨졌었습니다.
마태는 배신자로 멸시를 받았고 사회의 가장 비열한 계층으로 분류됐었습니다. 레위 마태는 이 계층에 속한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업에 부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마태를 그의 직업에 따라 판단하였으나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마음이 진리를 받아들이기 위해 열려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자각시키는 하나님의 영, 곧 성령님께서 그의 죄됨을 드러냈을 때에 그는 그리스도에게서 도움을 구하기를 갈망했었습니다. 그는 랍비들의 배척에 익숙해져 있었으므로 이 크신 교사께서 자기를 주목해 보시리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세관에 앉아 있을 때에 세리 마태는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기를 향하여 나를 쫓으라 하신 말씀을 듣고 그는 매우 놀랐습니다. 이렇게 마태는 심령의 갈등으로 이미 예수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고, 이런 상태를 아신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른 나무에 불꽃이 당겨지듯이 나를 쫓으라는 말 한마디에 얼른 따라 나섰던 것입니다. 그러면 버리고 일어나 쫓은 마태의 태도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1978년 3월 군대를 제대하고 저는 바로 집안 형편이 어려워 일을 가야 했습니다. 그때 그 시대에는 국가가 주관하는 사내 직업훈련원이라는 제도가 많이 있었습니다. 부산 다대포 해수욕장 가기 전에 반도목재라는 꽤나 큰 합판 회사가 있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그때 그 시대가 말하는 공돌이 공순이라 불리는 노동자들의 집단 회사였습니다. 사내 직원훈련원이라는 것은 그래도 이 공돌이보다는 조금 나은 대우를 받기 위하여 6개월 또는 1년 정도의 단체 훈련과 아울러 그것 회사에서 필요한 사람을 만들어 조금 더 나은 기술과 아울러 회사가 유효적절하게 적정한 부서에 배치하여 월급도 공돌이들보다는 조금 더 지급해 주는 것을 알고 훈련을 받았기에 6개월의 과정을 다 마치고 지정해진 부서로 저는 가게 되었습니다. 마침 제가 배운 기술은 큰 원목을 0.1 내지 0.2mm 정도로 절삭하는 절삭 기술을 배웠기에 그 기술을 가지고 이제 일에 투입이 되었습니다. 그 큰 공장에는 수도 없이 많은 직원들과 일꾼들이 돌아가는 기계소리와 여러 잡다한 소음들로 인하여 24시간 매일 정신없이 돌아가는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와 아울러 시간이 지나갈수록 기술은 조금씩 조금씩 늘어갔고 월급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우리나라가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창 이 내수뿐 아니라 외국으로 이러한 합판을 많이 수출하는 그러한 때였기에 공장은 잘 돌아갔으며 일도 재미있고 공장 생활도 괜찮고 월급도 올랐고 이대로 나가면 나에게도 가난을 벗을 수 있는 때가 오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어머니께서 어느 날 저를 부르셨습니다. 무겁게 입을 여시면서 내가 매달 가져오는 돈이 아주 요긴하게 쓰여지는데 엄마는 그것도 좋지만 내가 부산위생병원, 지금의 삼육병원입니다. 삼육부산병원에 와서 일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뜬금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전부터 어머니께서는 부산 삼육병원의 식당에서 일을 하고 계시면서 저희 삼남매를 삼육 교육을 시키셨던 것입니다. 군 제대하고 약 1년 6개월, 그동안 제 나름대로 공장에 잘 다니고 있는 저에게 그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부산병원에 와서 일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저는 바로 대답했습니다. No, no라고요.
그동안 어머니는 제 모든 회사 생활을 바라보시면서 늘 자식의 입장에서 염려하시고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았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하실 때마다 저는 현재 제 상황과 여건이 참 괜찮은데 무엇이 문제냐고 어머니께 여러 이유를 붙여가면서 거절, 또 거절, 또 거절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머니의 마음은 편치 않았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추구하는 목적과 어머니가 추구하는 목적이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도 삼육교육을 받은 내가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면서 하는 그 일에 어머니께서는 늘 마음에 짐이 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의 요구사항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소원이다. 이 엄마의 소원 하나 들어주려무라며 저의 손을 잡고 울면서 하소연하였습니다. 눈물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는지 저는 저도 모르게 그렇게 할게요 라고 대답을 해버렸습니다. 대답을 하고 난 후 저의 마음은 여러 가지 생각으로 복잡해졌습니다. 그것은 곧 제가 지금까지 잊고 있었던 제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필이면 왜 이럴 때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이런 제안을 하실까? 소위 말해서 조금 괜찮게 되어 가려고 하는 이때에 이러한 말씀을 하실까? 제 적은 머리로서는 참 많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내뱉은 말, 제 스스로가 자중하고 모든 것을 맡겨버리고 마음의 정리를 서서히 해갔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저는 그 회사를 그만두고 1979년 5월 4일 부산 삼육병원에 입사하게 되었고, 그 후로 약 17년이 조금 못되는 병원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시 본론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버리고라는 말씀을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얻고 취하고 모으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면 실제로는 있는 것 버리기가 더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사를 참 많이 한 사람입니다. 결혼하고 나서 아주 이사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 이삿짐을 챙길 때 이것도 쓸만하고 저것도 괜찮고 웬만하면 버리고 떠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 쓸 수 있을 거야 하면서 그 물건을 가지고 다닌 지가 너무나 오랫동안 보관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것을 과감히 버릴 수가 없는 저를 발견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버리고 다시 새로운 집에 가서 그것을 볼 때, 아, 이것은 버리고 또 왔어야 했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버리지 못했었습니다. 때로는 제대로 버리지 않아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그 회사에 계속 적을 두고자 한 것은 실제로 받는 월급이 부산병원에서 받는 월급의 2분의 1이 조금 넘는 그러한 금액이었기에 저로서는 이 현실을 저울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세상적인 욕망과 계획이 하나님과 저 사이에 가로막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제 스스로 자신을 돌보려고 노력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살림을 늘리기 위해 고민하고 애쓰고 또 노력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있어서 버린다는 것은 이만큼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더 많은 것을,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가지고 있던 무언가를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았습니다. 마태의 마음에는 주저함이나 의심이 없었고 이익이 많은 사업이 가난과 어려움으로 바뀌어지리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사업에서 그분과 연합할 수 있다는 것으로 그는 만족해 하였습니다.
두 번째, 일어나라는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위대한 결심을 하고 힘든 결단을 내렸다고 하더라도 그 환경에서 떠나지 않으면 결심은 무너지고 다시 옛 습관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환경의 영향을 사람은 받게 마련이고 작심은 3일을 가기가 어려운 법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여러 번 오랫동안 들어왔습니다. 근묵자흑이라 하여 위대한 결단을 내렸다 하더라도 가까이에서 머뭇거리면 또다시 검정이 묻게 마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버렸으면 그 환경에서 일어나 뛰쳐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취해야 할 필수적인 태도는 본인의 의지를 합하여 행동해야 하는 것이 좋은 일을 이루어가는데 필수적인 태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쫓으니라. 쫓는다는 말은 따른다는 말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리고 쫓는다는 말은 세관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부지런히 따라 나섰다는 표현일 뿐 아니라 예수님을 계속 바라봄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의미를 시사하고도 있습니다. 마태는 이렇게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아가는 세 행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세 가지 행위를 하지 않았는데 어떤 일이냐 하면, 첫째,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의문스러운 어떤 반문도 하지 않았으며, 둘째, 머뭇거리거나 지체하지 않았으며, 셋째, 장래의 수지 계산을 따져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해서 저는 어머니가 말씀하셨을 때 꽤나 오랜 시간 수지 계산을 따졌습니다. 내가 받는 봉급이 얼만데, 부산병원에 가면 내가 받는 봉급이 아주 적은데 이거 가지고 내가 생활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수지 계산을 꽤나 했었습니다.
위대한 선지자인 엘렌 G. 화이트의 기록에는 마태가 얼핏 보기에는 대책 없이 주를 따라 나선 것 같았지만 사실에 있어서 마태가 취한 행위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서 그 한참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앞에 놓고 내가 너희를 전대와 주머니 없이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라고 제자들에게 물었을 때에 그들은 모두가, 거기는 마태도 포함이 되어 있었겠죠. 확신에 찬 어조로 없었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가 농사에서도 조건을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기대하는 수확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올해 제 생애에 처음으로 고구마 농사를 좀 짓겠다고 밭을 좀 빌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집사람이 아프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해야 되는데 농사를 거의 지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7고랑을 이제 빌렸습니다. 근데 고구마를 이제 순을 사서 심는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하나도 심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제가 고구마를 심어본 경험도 없지만 농사를 지어본 경험이 없어가지고 하나도 심지 않았지만 그 아픔에도 집사람이 그걸 다 심었습니다. 이제 곧 수확할 때가 거의 다 됐는데 저는 고구마 밭에 한 대여섯 번 간 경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집사람이 거의 가서 매일매일 시간 날 때마다 가서 돌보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아마 이번 10월 말 정도에는 고구마를 캘 예정으로 그렇게 제가 이제 보는데 얼마나 수확이 나올지는 그건 하나님께서는 아시겠죠? <clears throat> 농사에서도 조건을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기대하는 수확을 제대로 얻을 수 없듯이 말씀도 조건을 분명히 모르면 기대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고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 매일 아침 제가 말씀입니다. 한 달이 왜 이렇게 빨리 다가오죠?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한 분이라도 이 말씀을 동의하시고 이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참 좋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마태는 세 가지 태도를 분명히 했고 세 가지 태도를 분명히 하지 않았는데도 남다른 세 가지를 분명히 얻었습니다. 그것은 첫째, 모든 것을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받은 것이요. 둘째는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더 성공한 성자라는 칭호까지 얻었다는 것이요. 세 번째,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저도 그때 부산병원에 저도 모르게 어머니께 입사하겠노라고 대답한 것이 오늘 이 시간까지 많은 것은 없지만 주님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마태를 버리신 예수님께서 저의 앞으로의 될 일을 아시고 그때 저를 불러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각자에게 그분이 원하시는 일이 있을 때 분명히 부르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모든 일은 타이밍이다라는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구나, 이렇게 이루어져 왔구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간단한 말씀 마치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저는 변함없는 하모니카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하모니카를 고른 이유는 제가 설교 시간이 짧기 때문에 시간을 <laughs> 맞추려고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45장을 하모니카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45장입니다.